다윗은 지금 몹시 고통스러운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3절 말씀 보십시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다윗은 지금 피난처를 찾고 있습니다. 또 견고한 망대를 찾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유는 무엇입니까? 원수를 피하는 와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나를 힘들게 한다. 나를 겁박한다. 나를 두렵게 한다. 근데 때때로 원수가 아무리 강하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원수들이 있겠죠. 이기지 못할지라도 한번 이판사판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게다 하고 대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원수들이 있어요. 오늘 이 시편 61편에서 지금 다윗이 피난처를 찾고 있고 또 견고한 망대를 찾고 있는데, 자, 어떤 원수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자신의 안위를 도모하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간청하고 있을까요? 이 원수는 다름 아닌 아들 압살롬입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아들이 칼을 들고 내 왕위를 뺏고자 반란을 일으켰다. 그 자체가 패역하고 필연적이고 천륜을 어긴 것이고, 그런데 그와 같은 관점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것을 조금 더 폭넓게 생각해 본다면은 이거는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원수가 아니죠. 내가 힘이 아무리 세고 어떻게 역전시킬 수 있고 <clears throat> 내가 방법을 찾아서 이긴다고 할지라도 아들을 상대로 이겨봐야 그게 이긴 것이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자식들은 없으시겠죠. 하지만 이것과 별 다를 바가 없는 삶의 가시들이 때때로 나타나곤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 질병이라든가 또 경제적인, 아무리 애를 써도 어떻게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 또 인간관계도 그렇죠. 사소한 다툼이나 오해, 또 갈등 이런 것들 풀어나가면 될 것 같지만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상대를 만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일생 가운데 <clears throat> 압살롬과 같은 그런 아들은 없다고 할지라도, 그런 자식은 없다고 할지라도 그것과 견줄 만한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공통점이 그거죠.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니고 또 해결하거나 이길 수도 없는 그런 문제들, 내가 이미 내 손을 떠난 그와 같은 일들.
이런 고통들이 우리에게 사실 자주 부딪혀 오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1절 말씀이죠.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말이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고 지금 간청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clears throat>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적도 아니고 이겨봐야 이긴 것도 아니고 이런 것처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 때문에 번민 가운데 놓이게 되죠. 번잡스럽죠. 그 정도면 다행이죠. 두렵고 떨리고 염려와 근심이 있고 또 우리의 건강에 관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은 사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지 않습니까? 돌이킬 수도 없고 애쓴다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이미 선을 넘어가게 되면 힘들죠. 그런데 이와 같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기도하라. 이 얘기를 지금 다윗은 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 외에는 대안이 없다고 지금 다윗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세요. 자, 얼마나 힘들기에 이런 말을 할까요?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지금 마음이 약하다면은 어떤 이유 때문이라도, 그런데 뭐 공통적인 것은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약해집니다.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마음이 무너지죠. 그럴 때에는 우리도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왜 그렇습니까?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기 때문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나보다 높은 바위, 뭘 의미할까요? 단순히 시각적으로 나보다 높은 바위, 높이 있는 바위. 뭐 일본에서 쓰나미가 일어났을 때 영상을 보니까 전부 다 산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밑에는 완전히 아비규환이에요. 다 쓸려갑니다. 자동차고 집이고 배고 뭐 사람은 물론이고 다 쓸려갑니다. 근데 높은 곳에서 그 사진을 찍고 있어요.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막 두려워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의미로 높은 바위, 안전한 곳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뭔가, 나보다 높은 바위는 무엇일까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는 단계를 말하는 겁니다. 나보다 내가 풀 수 없는 문제들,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그런데 나보다 높은 바위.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나보다 높은 바위 되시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유의해 주십시오. 지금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칼을 들고 덤빕니다. 믿었던 그 참모들, 그 모사들, 대표적으로 아히도벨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 인물들이 전부 그 반역의 길에 같이 지금 동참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면초가에 몰렸고 이런 부끄러움이 어디 있겠어요. 자식이 죽이겠다고, 왕위를 탈취하겠다고 대낮에 궁중 옥상에서 그 후처들을, 후궁들을 다 대낮에 백주, 대낮에 백성들이 보는 데서 범하고, 이게 애비로서도 그렇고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왕으로서도 그렇고 다윗이 지금 얼마나 처참하고 참담하겠습니까? 그렇다고 스스로 해결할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고 이겨도 이긴 것도 아니고 내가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내가 있는 곳에서는 내가 쓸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보다 높은 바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곳으로 인도해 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지금 만약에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오늘 기도하실 때 이 말씀을 꼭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마음이 너무 약해서 지금 하나님 땅끝에서부터 부르짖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 무엇인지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바위에 대해서는 3절 이하에서 계속해서 거듭해서 표현을 해줘요. 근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3절, 4절 한번 보시겠어요? 네 가지가 나오는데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그 나보다 높은 바위는 피난처이십니다. 내가 뭐 감당할 수 있으면 피난할 필요가 없겠죠? 내가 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피난을 합니까? 근데 나보다 높은 바위는 즉 나의 피난처가 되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망대인데 견고해요. 망대가 무엇입니까? 높이 올라가서 주변을 살펴보는 것이죠. 저 멀리서 적군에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대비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예기치 못한, 예상치 못한 그런 어려움 가운데 놓일 때가 많아요. 특히 악한 자들은 뒤에서 악한 일들을 꾸밉니다. 어느 날 갑자기 등에다 칼을 꽂아대죠. 정치하는 그런 사람들 봐도 그렇고 사업하는 사람들 봐도 그렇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서 높은 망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등에 칼 꽂을 수가 없죠. 멀리 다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견고한 망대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4절도 보세요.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장막이 뭡니까? 그냥 요즘 우리로 말하면 집입니다. 크고 좋은 집이면 더 좋겠지만 뭐 반지하면 어떻습니까? 원룸이면 어때요? 내 집, 내가 머물 수 있고 내가 두 다리 뻗고 편히 쉴 수 있고 잠들 수 있고 씻고 좀 여러분 살면서 그래서 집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 집 아무리 잘 꾸며놓으면 뭐예요? 집에 들어갔는데 지옥이고 집에 들어갔는데 부부관계가 정말 악화돼 있고 부모와 자식 간에 정말 그러고 형제 간에 자매 간에 우애라고는 전혀 없이 날마다 싸우고 투닥거리고 그건 집의 구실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 장막은 집입니다. 그 거친 광야에서 하루를 갖다 보내다가 들어왔을 때 비록 볼품없는 장막이지만 그 가운데서 안식이 있고 쉼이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거 아닙니까? 안식이 있고 쉼이 있는 것. 그래서 가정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가 있는 것이고, 반대로 그 역할을 못하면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언제 밖으로 돌아다닙니까? 제가 어렸을 때 들은 말입니다. 자식들이 계속 밖으로 나돌죠? 그 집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참 웃으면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닌데 여기 뭐 다 자녀들이 다 컸으니까. 중고등학생 아이인데 계속 밖으로 나돈다. 학원 가는 거 말고요. 집에 마음을 못 붙이고 그러면 부모는 경각심을 느껴야 돼요. 우리가 부모로서 이 집을 지금 가정을 잘못 세우고 있구나. 왜 자꾸 밖으로 나돌겠어요? 집이 좋으면 집으로 자꾸만 밖에 나가라 그래도 자꾸만 집으로 기어 들어오지 밖으로 안 나갑니다. 쉼이 있어야 돼요. 집에 들어와서는. 집에 있어서는 쉼이 있어야죠. 남편도 그렇고 가정주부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도 그렇고. 그게 바로 장막이잖아요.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지금 얼마나 고달프겠어요. 자식놈한테 쫓기고 있지요. 아무도 자기를 갖다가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죠. 따르고는 있지만 일부밖에 안 되죠. 가다 보니 어떤 놈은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일으키면서 저주를 해대고 있죠. 정말 쉼이 없습니다. 그 가운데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이때 장막이 뭘 의미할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죠. 4절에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날개 아래 하면은 뭐 생각합니까? 뭐 가깝게는 닭장에 가보셨지 않습니까? 그 병아리들이 어때요? 어미 닭 품에 날개 아래서 곤히 잠들죠. 독수리도 그렇고 뭐 모든 새들이 그래요. 새끼들을 어떻게 품습니까? 날개 아래 품죠. 띠약 뺏어서도 보호해주고 비바람 가운데서도 품고 보호해주고 추위 가운데에서도 보호해주고. 우리는 어머니의 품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자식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어머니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요즘은 시대가 달라져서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옛날에는 어머니들 그 하얀 그런 뭐 치마, 그 멋있는 치마가 아니라 그건 뭡니까? 그리고 근데 그 어머니 품에 파고들고 거기에 이렇게 눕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얼마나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고 온 세상이 해코지를 할지라도 두렵지가 정말 하나도 안 두려웠잖아요. 지금 다윗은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절과 4절을 보니까 네 가지를 얘기합니다. 피난처, 견고한 망대, 장막, 날개 아래. 자, 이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지만 공통점이 뭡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어서 이제 나는 끝났다. 내가 정말 어떻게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공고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보다 높은 바위 되시는 하나님이 나를 나보다 높은 바위로 인도하셔서 내 이 고단한 삶 가운데, 고통스러운 삶 가운데, 이 두렵고 외롭고 고독하고 정말 너무너무 힘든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이 피난처가 돼주시고 견고한 망대가 돼주시고 좋은 편안한 안식이 있는 쉼이 있는 그런 장막이 돼주시고 날개 아래 품어주시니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기도할 때 이런 정도의 소망이 있고 확신이 있고 마음에 결단이 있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들이 쫓아옵니다. 칼을 들고 쫓아옵니다. 또 그 권력에 빌붙어 갖고서 충성하던 그런 사람들이 지금 반역을 같이 도모하고 쫓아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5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다윗이 자기가 얻은 분복, 우리는 모두가 분복이 있습니다. 다윗의 분복은 이스라엘의 왕이죠. 그 왕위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오니 누가 이것을 빼앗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누가 내 생명을 주셨습니까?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시면은 지금 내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고 바람 앞에 촛불 같을지라도 여러 대에 내 삶이 나이가 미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7절도 보세요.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하나님 앞에 거주하고자 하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로 마음속에 소망한다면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다시 올라가서 그 사람보다 높은 바위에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가 되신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 모든 환난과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이 내가 부르짖을 때 들으시며 네 기도에 유의하시는 하나님. 오늘 시편 61편은 다윗의 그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의 마음이 어떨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참담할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실제로 압살롬이 어떻게 되죠? 거의 다 이깁니다. 승기를 다 잡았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시편을 보세요. 결국은 하나님이 다윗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의 편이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압살롬의 마지막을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전쟁에 집니다. 그리고 막 나귀를 타고 달리다가 어떻게 되죠? 상수리 나무에 머리카락이 꿰죠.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압살롬은 정말 장점만 있던 사람입니다. 세속적으로 봤을 때, 세상적으로 봤을 때. 성경에 뭐라고 그를 표현하고 소개하죠?
정수리부터 발끝도 아닙니다. 발바닥까지예요. 완전한 자라, 아름다운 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자도 아니고 남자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머리털을 밀고 이렇게 하는데 이 뭐 양털도 아니고 머리카락을 잘라서 무게를 쟀더니 뭐 얼마더라. 그러니까 머리숱이 얼마나 곱고 굵으면서 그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그런데 보세요. 그놈의 머리카락 때문에, 그 잘난 머리카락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사람이에요. 압살롬은. 어떻게 할 수 있죠? 형 암논을 죽이죠. 왕권을 차지하기 위하여 눈이 멀어서 어떡합니까? 아버지를 대적해서 칼을 듭니다. 그 압살롬을 그렇다고 이길 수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사무엘 18장을 보게 되면 요압이 그를 머리가 껴있을 때 대롱대롱 매달려 있지 않습니까? 나귀는 그 사이로 빠져나가고 그때 요압 장군이 말을 타고 창으로 그를 꿰뚫어 버려서 창이 들어가서 뒤로 나왔다고 돼 있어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마음을 오늘 알기를 원하는데 그 얘기를 왜 하느냐? 그 보고를 받고서 다윗이 뭐라고 어떻게 하나요? 다윗이 그 마지막 전쟁 이길 것 같아서 이길 줄 알고서 모든 장군들과 군사들을 모아놓고 당부를 했었죠. 내 아들 압살롬을 너그럽게 보아달라. 나를 위해서라도 너그럽게 보아달라. 보세요. 이거 뭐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요. 골리앗은 차라리 쳐 죽이면 되는데 이거 아들놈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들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요압이 그를 죽입니다. 그래서 요압에게 박수를 쳐줍니까? 아니죠. 다윗이 죽을 때 뭐라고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깁니까? 세 가지밖에 딱 남기지 않아요. 그 중에 하나가 요압을 반드시 죽여버려라. 그러니까 한이 된 겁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 직분을 맡을 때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고 교회 앞에서도 그렇고 주의 종 앞에서도 그렇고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열심히 지나쳐버리면 요압처럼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평생 요압으로 인해서 왕도 되고 요압 때문에 요압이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고 굳은 일까지 했는지 아세요? <laughs> 여러분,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누가 대신 치워줬습니까? 요압이에요. 구준을 다 했습니다. 요압에게 아주 믿고 같이 쓰는 정말 그 사촌지간입니다. 그 혈족이에요. 그래서 믿고 얼마나 잡다하고 그 구준을까지 다 보냈게, 다 맡겼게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결정적일 때마다 요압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아브넬도 죽이죠. 그러니까 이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떡합니까? 다락방으로 올라가면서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대신 죽었으면 좋으련만. 사무엘하 18장을 보면 그 통곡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요압이 와서 뭐라고 말하죠? 오더니 그럽니다. 왕이시여, 지금 왕은 틀린 소리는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서 이 압살롬을 잡았고 어떻게 해서 이 반란을 진압했는데 이러시면 우리 모두가 부끄러워서 우리 모두가 그냥 어찌할 바를 모르고 우리 모두 떠나야 됩니다. 나와서 좀 격려 좀 해주시고 하세요. 그러니까 다윗이 눈물을 닦고 나와서 수고했다고 병사들을 격려하죠. 자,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고자 하는 건 뭡니까? 그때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겨도 이기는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오늘 요지가 뭘까요? 내가 피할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이겨도 이긴 것도 아니고, 자식을 이겨봐야 어떡할 것이며, 자식을 이겨서 죽여서 좋을 것이 무엇이 있으며, 왕위를 다시 회복했다고 하지만 갈갈이 찢겨진 그의 마음, 오죽하면 요압을 죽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런 상태로 그의 삶, 이건 뭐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차라리 골리앗을 마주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내가 풀 수 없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찌해야 될 것이냐. 오늘 요거 한 가지만 꼭 같이 기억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성경 말씀 그대로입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 되시는 하나님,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어찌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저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아직은 견딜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입을 안 여는 거예요. 입을 안 여는 거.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하죠. 그런데 자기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반드시 나보다 높은 바위로 가지 않으면은 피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안 하거나 못하는 데는 두 가지, 뭐 다른 것보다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첫째는 아직 급하지 않은 겁니다. 뭐 힘들고 어렵다고 하지만 아직 견딜만 한 거예요. 그냥 그렇게 사는 겁니다. 두 번째는 너무 힘들어서 소리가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낭망해서. 첫 번째 이유라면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아직 뭐 버틸만 하시되니까. 그러나 우리 교회에 지금 두 번째 이유 같은 그런 어려운 가운데 계시는 분들이 여러분 계시는 걸로 압니다. 여러분, 내가 어찌할 수 없어서 너무 낙심이 크고 낭망해서 입술이 안 열리고 기도가 안 되는 그런 가운데 있으신 분들, 몸에 연약함이 있죠. 병원에 갔는데 뭐 수술 뭐 아무튼 그래요. 또 마음이 그렇죠. 또 자식 문제도 그래요. 뭐 압살롬만 이렇습니까? 꼭 칼을 들고 덤벼야지만 압살롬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할 수 없는 내 자식을 위해서 눈물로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물질적인 것도 그래요. 있는 사람이야 쉽게 있겠지만 없는 사람들 아무리 애를 써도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 오늘 이 시편 61편을 기억하십시다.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 되시는 하나님, 이 저녁에 이와 같은 삶의 문제가 있다면, 내가 피할 수 없는 삶의 문제가 있다면 우리 같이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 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셔서 나의 부르짖음 가운데 응답하신 하나님을 이 밤에 만나게 하옵소서.